표 달았고 목소리는 원래 크니까 예. 어, 이제 오늘 열네 번째 이번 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지금 이 시간까지 예, 어르신들을 한 삼천 분 넘게 만나 뵙고 있습니다. 남동구 참 좋죠? 예, 방금 얘기한 것처럼 뭐 칠천팔백오십칠 개 일자리, 삼백육십팔억 원의 어르신 일자리 예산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인천에서 아니면 대한민국에서 어르신 일자리가 가장 많은 데가 남동구라고 합니다. 예, 참 좋으시잖아요. 예, 작년에는 걱정이 아, 내년에 예산이 줄기 때문에 어르신 일자리가 줄면 어떻게 할까, 박종현 청장님하고 권석규 센터장이 고민하실 때 제가 그래도 어떻게든 한 자리라도 좀 늘려보도록 노력하십시오 그랬는데 이 두 분이 유정복 시장님하고 그렇게 노력하셔갖고 하신 것 같아요. 두 분이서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 박종현 청장님, 우리 권석규 센터장님 참 열심히 하셨고요. 아, 제가 삼천 분 이렇게 넘게 이번 주에 계속 뵈면서 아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도 했습니다만 예, 축하드립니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. 예, 뒤에 지금 삼천 분이 기다리고 계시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올해 열심히 즐겁게 하시면서 어, 다치지 않게 자전거 이, 이쪽에 계신 우리 형님 누님들은 무거운 거 들지 마시고 그런 건 지나가는 젊은이들 시키시고요. 예, 폐건전지는 바퀴가 세 개 달려 있어요. 그래서 저도 지금 처음 보고 왜 저기 바퀴가 세 개 달려 있을까 했더니 계단 올라가실 때 다음 계단에 탁 걸려서 쉽게 끌어올릴 수 있도록 바퀴가 세 개 달려 있다고 합니다. 참 잘했죠? 예. 우리 센터 직원들 녹색 조끼 입은 어, 젊은 직원부터 어, 다들 이번 한 주 삼천 분이 넘는 어르신들 모시느라고 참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오늘 이제 금요일 이 시간 되니까 다들 피곤하다고 얼굴에 써 있던데 귀가하실 때 고생했다라고 예, 격려 말씀도 한마디씩 잊지 말고 해주시고요. 항상 저희 지금 뭐 구의원도 두 분 오시고 같이 왔는데 박종현 청장님 같이 잘 협력해서 어, 좀 잘 못한다라고 야단치시는 분도 계셔요. 뭐 새누리당, 한나라당, 국민의당 이러면서 어, 당 이름이 많이 바뀌어서 잘 못하고 그런 것도 많이 얘기하시는데 어르신 모시는 데는 최고로 잘하겠습니다. 다 같은 당입니다. 지금 와 있는 사람들은. 그래서 열심히 잘 모실 테니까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
네, 우리.